자, 지금 여러분들한테 버튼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그런데 여러분들이 버튼을 사용하다 보면 이 버튼을 custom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아까 제가 스와이퍼 버튼 보면 컨트롤 시프트 F10 눌러가지고 보면, 컨트롤 시프트 C 누르면 이런 식으로 스와이퍼 버튼에 대한 디자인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그리고 얘네들이 포지션이 걸려있고, 제가 position absolute가 걸려있다 했잖아요. Absolute가 걸려있고, 그 다음에 지금 요 swiper 요거 보이죠? 요 swiper 컨테이너한테 뭐가 걸려있냐면 relative가 걸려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버튼 자체가 누구를 기준점으로 삼고 있냐면 바로 relative를 기준점으로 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preview next를 선택을 해가지고 내가 얘네들을 움직이고 싶다, 움직이는 게 안 됩니다. 자, btn group 1이라고 그냥 쓸게요. 쓰고, 얘는 스와이퍼 btn group 2라고 쓰고요. 자, 여기다가 스와이퍼 버튼 custom이라고 쓰겠습니다. Custom. 저는 요 두 개를 동시에 다루기 위해서 요거를 swiper 버튼이라 쓸게요. swiper btn이라고 쓸게요. 스와이퍼 btn 클래스 이름 좀 추가하겠습니다. 조금 편하게 다루려고. 자, 그러면 swiper btn인데 제가 border를 칠해볼게요. 2픽셀 solid red 칠해보면 지금 누굴 말한다? 자, 검색이 안 되죠? Swiper, 아, 여기다가 제가 btn을 여기다 썼군요. 자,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도 쓸게요. 됐어요. 그러면 border를 칠하게 되면 얘네들이 검색이 되겠죠. 그죠? 지금 검색되는 거 보이죠? 빨간색으로 칠해지는 거. 자, 이렇게 칠해지는데, 여튼간에 여러분들 얘를 포지션이 어차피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좌표값을 이용해서 움직이게만 해주면 되거든요. 근데 제가 30% 줘볼게요. 30%. 자, 30% 주니까 이렇게 되죠. 자, 제가 여기다가 100% 줘볼게요. 자, 100% 주니까 어떻게 돼요? 이렇게 돼요. 근데 보면 100% 주니까 요 부분 잘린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보이죠? 왜 잘렸을까요? 잘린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죠. 스와이퍼 컨테이너, 얘네를 전체적으로 감싸고 있는 swiper 컨테이너가 relative가 걸려있고 overflow hidden이 걸려있다 보니까 요 녀석 있죠, 요거. 여기 hidden이 걸려있다 보니까 얘를 기반으로 해서 컨테이너를 넘는 녀석들은 뭐가 된다? 당연히 hidden 처리돼가지고 숨김 처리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버튼을 사용하다 보면 버튼을 아예 바깥쪽으로 빼내는 경우가 있어요. 요 컨테이너 바깥쪽으로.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와이퍼 요 녀석을 마진을 조금 당기고, 50픽셀 줘서 좀 당길게요. 자, 저는 버튼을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스와이퍼 버튼을 여기에 위치시킨다 해볼게요. 여기에. 근데 그렇게 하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이거는 이제 중요한 건데, 지금 스와이퍼 안에다가 우리가 스와이퍼 이 btn 요 녀석들을 넣어놨죠. 얘네들을 바깥쪽으로 빼줘야 됩니다. 어디? 스와이퍼 컨테이너 바깥쪽으로 빼줘야 된다. 요렇게 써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얘네들을 바깥으로 빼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바깥으로 빼내게 되면 또 문제가 있죠. 어떤 문제가 있냐면, 뭐야? 얘를 바깥쪽으로 뺐네요. 얘를 바깥으로 빼면 안 되고 얘를 바깥으로 빼야죠. 자, 근데 바깥쪽으로 빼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문제가 뭐냐, 바깥으로 빠지긴 합니다. 근데 얘가 지금 기준점이 없기 때문에 이제 얘 나름대로 그냥 둥둥 떠다녀요. 둥둥 떠다닙니다. 그러면 이제 얘를 여러분들이 기준점으로 삼아야겠죠. 왜냐면 지금 스와이퍼한테 position relative가 걸려 있는데 얘가 기준점이 없으니까 되게 붕붕 떠다니는 그런 문제가 발생해요. 그러면 저는 요 녀석 있죠. 섹션 1 얘한테 relative를 줄 거예요. 여기다가 기준점을 삼겠습니다. Relative 이런 식으로. 자, relative라 삼고요. 그러면 나오죠. 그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금 얘가 이제는 스와이퍼 섹션 1 요 녀석을 기준점으로 삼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어차피 좌표값은 걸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안 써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가운데로 정렬이 돼요. 근데 뭐가 가능했다? 여러분들이 얘네들을 바깥으로 빼내가지고 내가 원하는 곳에다가 위치시키는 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정렬을 시켜볼 건데, 자, 지금 이제 스와이퍼 버튼이잖아요. btn group, 얘잖아요. 얘도 마찬가지, 얘는 지금 높이가 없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이렇게 쓰면 다 선택이 되니까 여기다가 border 2픽셀 solid red 칠해보면 얘는 뭐가 없어요. Blue 칠해볼까요? Blue 칠해도 그냥 요 정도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높이가 없기 때문에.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얘네들을 조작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조작을 하려고 하는 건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녀석들의 기본 디자인을 뭐 해야 되냐면 풀어 헤쳐야 됩니다. 자, 기본 디자인이 지금 이제 position absolute가 걸려있고, 너비도 걸려있고, 높이도 걸려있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걸려있단 말이에요. 보이죠? Align item center, justify content center 이런 식으로 걸려있는데, 얘네들이 지금 요렇게 걸려있기 때문에 요런 디자인들을 여러분들 풀어 헤쳐야 된다는 거예요. Left도 지금 이렇게 걸려있어요. 자, left, 그죠? Left도 뭐 라이트도 뭐 이런 식의 디자인이 뭐 걸려있다. 그래서 이런 디자인들을 여러분들이 풀어 헤쳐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녀석을 사용하는 게 가능하거든요. 제가 display flex를 일단 줘볼게요.
Flex라 주고 그 다음에 얘네들의 좌표값을 다 풀어 헤쳐보겠습니다. Left를 auto로, right를 auto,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죠. 지금 left auto, right auto 해가지고 다 지금 변경해 놓은 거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만약에 얘를 요 녀석 안에 중앙에다가 정렬하고 싶다. 그러면 align items center. 자, 그 다음에 justify content center 이런 식으로 줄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수평 정렬 되죠. 그죠? 수평 정렬 되잖아요. 그럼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뭐 여기다가 얘한테 너비를 부여해도 되고요. 근데 너비를 부여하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둘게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내가 원하는 녀석들을 left, right를 좀 더 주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지금 제가 여기다 좌표가 relative가 요 녀석한테 걸려있기 때문에 여기 나오는데 이걸 좀 더 내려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btn에 btn button preview죠? 어디 있어? 요 녀석이잖아요. 버튼 preview. 자, 얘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right 선택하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왼쪽에다가 조금 뺄래. 그러면 여기다가 얘를 기준점으로 해서 마이너스 10%라 써볼게요. 마이너스 10%. 자, 근데 마이너스 10%라고 하니까 지금 얘네가 어떻게 돼요? 날라다녀요. 자, 보이죠? 자, 그래서 저는 relative 자체가 지금, 아, relative가 아니라 relative가 지금 어디에 걸려 있냐면 스와이퍼 요 있죠, 섹션. 요 녀석한테 제가 걸어놨잖아요. 요거. 그렇기 때문에 그 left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움직여버리기 때문에 아예 벗어나 버린 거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스와이퍼 버튼 그룹 요 녀석한테 position relative를 여기다 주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여러분들 부여하게 되면 얘를 기준점으로 삼아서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자, relative보다는 얘도 만약에 움직인 다음에 여기다가 absolute를 좀 부여를 해볼게요. 자, 지금 absolute 줬기 때문에 얘가 너비가 최소로 줄어들어서 지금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그러면 너비 같은 경우는 그냥 100% 줘가지고 이런 식으로 주기로 하고요. 자, left는 여기서 적당하게 한번 줘볼까요? 여기다가 30% 30% 주면 왼쪽으로 가겠죠? 자, 됐어요. 자, 왼쪽에 30%만큼 떨어지죠. 자, 뭐 40% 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떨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얘도 뭐 right를 40% 주게 되면 오른쪽에서부터 40%만큼 떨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니면 아예 애초에 얘네들을 뭐 수직 수평 중앙 정렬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뭐 left 50, 뭐 라이트 50 이런 식으로 줘가지고 움직이는 것도 뭐 가능한 거죠. 근데 어쨌든 지금 이렇게 된 거는 position absolute 해가지고 좌표값의 위치가 여기기 때문에 그래요. 자, 50 줘볼게요. 마찬가지로 얘도 50. 자, 50 주게 되면 이렇게 나오니까 한 45. 그냥 45 줘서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 버튼을 뭐 할 수 있다? 위치를 조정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이 좌표값의 position absolute가 얘기 때문에 얘를 여러분들이 얘가 현재 여기 안에 갇혀 있거든요. 이 섹션 안에. 그러면 저는 섹션 자체를 relative로 한번 풀어볼게요. 자, relative를 풀었어요. 그러면 얘는 자유의 몸이 됐죠. 그럼 이 상태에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top을 20% 줘볼게요. 자, 당연히 20% 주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있는 거죠. 여기 보이죠? 여기. 왜냐면 얘는 이제 viewport를 기준으로 해서 움직이는 거니까. 제가 일부러 풀어놓은 거예요. 아니다. 갇혀놓읍시다. 갇혀놓고 이 상태에서 20% 주면 이렇게 되고, 자, bottom을 움직입시다. bottom을 제가 마이너스 10% 줘볼게요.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겠죠. 이런 식으로 5%. 자, 그러면 여기 위치해 있는 거예요. 여기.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러분들이 얘를 이용해가지고 뭐 할 수 있다? 움직이는 게 가능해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한 게 뭐예요? 지금 한 거는, 그러니까 내가 결론은 뭐다? 여러분들이 이 버튼 자체가 이 컨테이너 안에, 스와이퍼 컨테이너 안에 갇혀있기 때문에 그걸 여러분들 빼려면 어떻게 된다? 스와이퍼 컨테이너 바깥쪽으로 얘네들을 빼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빼냈을 때 여러분들 얘네들의 좌표값에 대한 것들을 기억을 하셔야지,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일부러 left right auto를 준 건 기본값으로 만든 다음에 작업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된 거죠. 자, 그래서 일단 뭐 한 거예요? 좌표값을 컨테이너 바깥으로 빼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겁니다..